연습문제 오성은 조립제법 하니까 너무 길고 마 로피탈 합시다. 분모 미분하면 일, 분자 미분하면 오, 내려오면 오, 지수 하나 죽이고 빼기 사. x에 이를 집어넣으면 되네. 그럼 칠십육. 십육 번 이가 되어 있을 때는 우극한 좌극한 계산해야 되니까 이 더하기 빵일 때 이 빼기 빵일 때 계산합니다. 이 더하기 빵 양수니까 그대로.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고 이 집어넣게 되면은 마이너스 일. 이 빼기 빵. 이 빼기 빵 음수니까 얘 앞에 절대값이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하나 붙여줘야 됩니다. 그러면 위에 녀석이 이렇게 죽는 건 똑같고 여기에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똑같은데 마이너스가 있어서 일. 좌극한 우극한이 서로 다름으로 극한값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십칠 번 로그는 지수의 그 수열의 극한할 때 했던 거하고 똑같네. 그러니까 하나만 해봅시다. 이렇게 잡으면 얘 무한, 얘 무한. 그러면 로그 일분의 일. 그래서 빵이 되어지네. 이 번은 한번 해보시고 십팔 번 문제가 길어서 미리 푸는데 어, 마이너스 무한대가 주어져 있고 x는 가만히 두면 됩니다. 그리고 삼 유리화시키기 위해서 통분을 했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굳이 이런 방법으로 풀 필요가 없네. 풀 필요가 없는 게 얘가 지금 마이너스 무한대. 다른 방법 한번 생각해 봅시다. x는 앞에 그대로 있고 여기 삼은 삼이고 분모의 최고차수는 이 녀석 마이너스 x, 분자의 최고차수는 아래 차수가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이렇게 주어지는 상황에서 마이너스 사는 어려우니까 사만 밖으로 뽑아냅시다. 사만 밖으로 뽑아내면 이 마이너스 x 아래 위로 똑같은 모양이 나오니까 날아가네. 삼에서 이를 빼면 일, 그러면 답이 x인데 x 지금 뭐 집어넣으라 하냐면 마이너스 무한대 집어넣으라 하니까 답이 마이너스 무한대. 이 풀이가 조금 편하네요. 십구 번 x분의 에프엑스가 삼이 아닌 일정한 값을 가진다. 그럼 여기 x분의 에프엑스 만들려면 양변 전체를 x로 나눠버리면 되네. x로 나누면 십 엑스 구 더하기 x분의 에프엑스, 거기에 또 음, 이 엑스 더하기 삼 x분의 에프엑스, 이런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이런 형태가 만들어진 상태에서 x값을 보니까 내 x값이 빵. 그러면 x값이 빵이면 얘를 빵으로 빵으로 죽여버리면 되네. 그 다음에 삼이 아닌 일정한 값을 가진다. 이건 삼이 아닌 일정한 값, 분모 삼 집어넣어버리면 답이 안 되니까 그런 말을 준 것 같네. 그럼 그 값을 모르니까 뭐 그 값이 뭐가 있다라고 씁시다. 뭐가 있다. 여기에 이만큼이 뭐가 있다. 근데 문제를 내는 사람들이 숫자를 알아가지고 다 만들어주네. 아래 위로 이렇게 묶으면은 마이너스 삼이 나오는 그런 모양이네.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삼. 일 번이 되어집니다. 십 번. 일로 갈 때 극한값을 구하시오라고 물어봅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일이 일보다 작을 때가 있고 그 다음에 일일 때가 있고 일보다 클 때가 있네. 이 값하고 이 값이 같으면 극한값이 존재하는 건데 한번 봅시다. 일보다 작은 값 좌극한 일, 일보다 큰 값 우극한 이. 서로 다르네. 뭐라고 하냐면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십일 번. 마이너스 일 빼기 일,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빼기 일은 약간 왼쪽, 약간 왼쪽이면 요쪽인데 마이너스 삼이라고 인정해주네. 삼. 이 더하기 빵, 이를 기준으로 약간 오른쪽, 약간 오른쪽은 일이네. 그래서 일. 이를 기준으로 빼기 빵, 약간 왼쪽, 이를 기준으로 약간 왼쪽, 약간 왼쪽은 여기, 요 이를 기준으로 약간 왼쪽, 요 정도에서 타고 내려오면 마이너스 오. 얘들 다 더하라 그 말이네. 이십이 번. 극한값이 존재한답니다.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일 집어넣었을 때 왼쪽하고 일 집어넣었을 때 오른쪽 값이 서로 같아야 되니까 여기에 일 집어넣습니다. 일 집어넣으면 어, 마이너스 일 더하기 k, 일 집어넣으면 팔, 그러면 k는 구가 만들어지네. k가 구인데 질문이 에프 사, 에프 사는 어느 쪽이냐면 이쪽이네. 여기다가 사를 집어넣으라. 그러면 마이너스 사 빼기 이의 제곱 더하기 k, k가 구. 그러면 이 녀석이 사, 구에서 사를 빼니까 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이십오 번, 이십삼 번. 내신에서 이런 문제가 제일 귀찮습니다. 일 빼기 빵, 일보다 약간 작으면은 영 점 구구. 그러면 분모는 마이너스 빵, 분자는 일, 빵분의 일은 무한대. 그럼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 극한값 있는 게 아니고 이 빼기 빵, 음수니까 얘가 앞에 마이너스를 하나 달고 나오고 아래로 약분시키니까 마이너스 일이 답이 되니까 니은은 일단 존재하는 거네요. 그 다음에 가우스, 가우스에서는 정수는 무조건 극한값이 없는 거라고 했으니까 네, 날리고 마이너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는 음수, 음수는 앞에 마이너스를 하나 달고 나오면 되니까 아래 위로 날려버리면은 마이너스 일. 그래서 얘도 존재하고 무한대분의 칠, 무한대분의 칠은 빵, 어, 무한대분의 칠은 빵이니까 값이 있는 거고 얘는 x로 묶고 x, x 빼기 일 날리고 x에 빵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얘도 값이 있네. 그래서 값 있는 거 고르시오 하니까 값 있는 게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십사 번 이. 음, 이십사 번을 보는데 여기에 이인데 이가 더하기인지 빼기인지 말이 없으니까 이 더하기 빵과 이 빼기 빵을 계산을 해야 됩니다. 에프엑스하고 지엑스를 보는데 에프엑스는 이 더하기 빵이 그림상에서 이 더하기 빵이 어딜 향해 가냐면 삼을 향해 갑니다. 지엑스는 이 더하기 빵이 마이너스 삼을 향해 갑니다. 이 더하기 빵 마이너스 삼. 그래서 마이너스 구. 이 빼기 빵, 에프엑스는 이 빼기 빵이 이를 기준으로 약간 왼쪽, 약간 왼쪽은 마이너스 삼. 지엑스는 이 빼기 빵 이를 기준으로 약간 왼쪽 삼. 마이너스 구. 우연히 요 값과 요 값이 다 같네. 좌극한 우극한이 같으면 값이 존재한다는 거니까 마이너스 구. 이십오 번. 가우스가 이렇게 주어져서 계산하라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그냥 바로 약분을 때리면 됩니다. 그래서 답이 이 이렇게 되어지는데 이거 외워둡니다. 굉장히 편합니다. 왜 이렇게 되냐면 이 안에 가우스라는 녀석은 갈로를 치면 자기 숫자보다는 조금 작은 값, 그러니까 우리가 가우스가 한 이 점 칠일에 있으면은 이 나오고 영 점 칠 버리고, 가우스에 뭐 일 점 구 있으면 일 나오고 소수 버리니까 요 뒤에 어떤 값이 좀 있는데 그거 약간 되는 거 버리고, 우리 어차피 버리는 건 신경 안 쓰니까 앞에 거 바로 계산 때린다, 그런 개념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이십오 번. 막 힘들면 가우스 있으면 바로 약분시키면 됩니다. 이십육 번 더하기 빵. 그러면은 분모는 일 점 얼마 얼마, 일 점 얼마 얼마는 가우스 일 점 얼마는 일. 밖에 혼자 나왔을 때 빵은 빵입니다. 일. 그래서 기역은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삼, 삼 일 다까지 좌극한 우극한 문제에서 값이 다르게 나왔으니까 안 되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빵과 마이너스 일 빼기 빵을 계산을 하는데 가우스에 이거 헷갈리면 그냥 마이너스 영 점 구라고 생각하고 이거 마이너스 일 점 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뭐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가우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빵, 마이너스 일 빼기 빵. 더하기 빵은 마이너스 영 점 구. 가우스에 마이너스 영 점 구가 있다. 그럼 마이너스 일. 가우스에 마이너스 영 점 구가 있다. 마이너스 일인데 제곱이니까 일.
그 다음에 빼기 마이너스 영 점 구. 그러면은 얘는 사실은 영 점 구구구구니까 계산을 때리면은 얘는 이가 되고 분모는 마이너스 일. 자극한 하러 갑니다. 마이너스 일 빼기 빵, 마이너스 일 점 일이라고 그냥 생각하면 됩니다. 마이너스 일 점 일, 가우스에 마이너스 일 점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사, 사 빼기 마지막에 집어넣는 요 자리는 그냥 마이너스 일 그대로 집어넣으면 됩니다. 아무튼 값이 서로 다르다는 걸 알았으니까 존재하지 않는다, 그렇게 되어지고, 그럼 존재하지 않으면 기역만 답이 되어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칠 번 내신 문제로서 아주 잘 나옵니다. 얘가 지금 이 빼기 빵과 이 다, 이 더하기 빵과 이 빼기 빵 이 점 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점 일의 제곱, 이 점 일 가우스 하면 이, 제곱하면 사, 이 점 일 가우스 하면은 이, 이 에이. 이 빼기 빵은 일 점 구구구구인데 일 점 구구구구를 가우스를 하게 되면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일, 일 점 구구 가우스 하면 일, A 값이 얼마가 되어지냐면 마이너스 삼. 쉬우면서 중요합니다. 이십팔 번 함수의 극한에서도 했는데 이 에프엑스가 무한히 가면 이렇게 생긴 꼴 입장에서 이런 아무것도 아니니까 이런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이 지엑스나 에프엑스는 아무거나 하나 잡아가지고 지엑스는 얘가 넘어가면 이분의 삼 에프엑스, 일도 계산하면 되는데 얘가 무한이기 때문에 찌끄러기 뗍니다. 그러면 F, 지엑스 자리에 이분의 삼 집어넣으면 답입니다. 에프엑스 더하기 사의 이분의 삼 에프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의 육의 이분의 삼 에프엑스. 요 계산이 편합니다. 서술형은 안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떼면 분모는 어 이렇게 떼면은 이, 삼은 육, 칠, 이렇게 떼면은 삼, 삼은 구, 분자도 칠, 에프엑스 다 날라갔으니까 답이 일 이렇게 됩니다. 이십구 번 값을 계산하시오. 좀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는 게 좀 편하냐면 이런 방법이 좀 편합니다. 여기에 빵을 집어넣으면 빵입니다. 분자에도 빵을 집어넣으면 빵이 돼야 됩니다. 안 그러면 오른쪽 값을 못 만들어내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힌트가 얘도 빵이고 얘도 빵이니까 이 녀석을 미분합니다. 일. 위에 녀석도 미분을 합니다. 미분을 해가지고 빵이 들어갑니다. 미분은 땡이. 그렇게 빵분의 빵 미분 때렸을 때 오른쪽 값이 삼이다. 수능은 이렇게 계산하면 굉장히 편합니다. 다시 분모 빵 집어넣었는데 분, 여기 삼이 나오려면 분자도 빵. 빵분의 빵 미분, x 미분하면 일, 에프엑스 미분하면 f 땡이 x. 근데 x 자리에 빵을 집어넣었으니까 빵. 그 값이 삼이다. 오른쪽에 있는 거 바로 미분을 때려보면 이렇게 되고 분모 미분하면 이 엑스 이렇게 됩니다. x에 이 집어넣으면 사, x에 이 집어넣으면 f땡이 빵. 그래서 f땡이 빵이 삼이니까 답이 사분의 삼. 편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